안녕하십니까. 대출 읽어주는 남자 대읽남입니다. 대출금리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당분간은 미국에서 금리를 올릴 것으로 보이고 인플레이션 현상을 막기 위해서라도 정부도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금리 시대에 우리 조금이라도 대출이자를 적게 내는 방법을 알아야 부자가 될 수 있겠죠. 오늘은 후순위 아파트 담보대출 백 퍼센트 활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신용대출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거나 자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후순위 담보대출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후순위 담보대출은 이미 담보대출이 받아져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대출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미 주택을 사면서 담보대출 받으셨죠? 이것을 선순위 대출이라고 하고요. 이후에 또 아파트로 담보대출을 받고 싶다고 해서 대출을 받게 되면 그것을 후순위 담보대출이라고 부릅니다. 후순위 담보대출이라는 말이 왜 있을까요? 우리가 신용대출 받을 때 신용 일 순위, 이 순위 이렇게 부르지 않잖아요. 후순위 담보대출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대출기간이 대출 원금을 회수할 때 권리와 관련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아파트로 담보대출을 A은행에서 받고 B은행에서 받았다고 해봅시다. 근데 여러분이 돈을 갚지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파트 경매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파트 경매를 해서 아파트를 팔면 그 돈을 이제 A은행하고 B은행하고 나눠 가질 거 아닙니까? 이때 우선순위에 따라 돈을 분배하게 됩니다. A은행이 선순위이면 먼저 경매로 받은 돈을 분배받게 되는데요. 이때 경매 가격을 많이 받지 못했다면 후순위 대출 기간은 후순위로 돈을 분배받는 과정에서 원금 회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순위, 후순위를 따지고 순서를 정해서 담보대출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후순위 대출은 금리가 더 비쌉니다. 왜 그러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후순위 대출을 해준 금융기관은 경매가 진행되었을 때 원금을 보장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A은행에서 오천만 원을 빌리고 B은행에서 오천만 원을 빌렸어요. 근데 아파트가 팔천만 원의 경매로 팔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A은행은 오천만 원 원금 보장을 받지만 후순위인 B은행은 삼천만 원밖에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결국에는 B은행이 리스크를 떠안는 것이기 때문에 후순위 담보대출은 금리가 더 비싸게 형성이 됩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요. 부동산 가치와 선순위 대출 금액을 비교해서 선순위 대출이 많지 않다면 저금리로 후순위 대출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언제 후순위 담보대출을 활용하면 좋을까요? 먼저 기존 대출 금리가 높을 때 이 대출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주택담보대출 말고도 다른 대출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신용대출이라든지 현금 서비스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요. 이를 대환하는 가장 저렴한 대출 방법이 바로 후순위 담보대출입니다. 신용대출보다는 아무래도 후순위 담보대출이 더 금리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용대출 금리가 너무 비싸서 대환하고 싶다면 후순위 대출을 고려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후순위 담보대출은 중도상환 수수료가 존재해요. 그래서 만약에 후순위 담보대출을 장기간 유지할 것이 아니라면 중도상환 수수료를 계산해야 됩니다. 금액이 크기 때문에 중도상환 수수료를 내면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대출을 이어갈지, 중도상환 수수료는 얼만지 확인해서 기존 대출보다 유리할 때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자금이 많이 필요할 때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금이 많이 필요한데 신용대출로는 자금 조달이 어려운 경우가 있잖아요. 사업을 해서 사업자금이 필요한 경우라든지 부동산을 추가로 매매하고 싶다든지 자금이 많이 필요할 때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부동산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는 것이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정부 규제를 잘 살핀 후에 후순위 담보대출이 가능한지, 대출받은 자금을 추가 아파트 구입에 사용할 수 있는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신용도가 좋지 않아서 담보대출을 이용해야 할 경우입니다. 연체 등으로 신용도가 낮으면 신용대출을 해주지 않죠. 이 경우에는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는 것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연체 때문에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가게 생겼는데 당장 돈이 없다? 근데 신용대출도 못 받는다? 그러면 경매로 아파트가 넘어가게 그냥 두는 것보다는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아서 일단은 연체 문제를 해소하는 것이 손해를 줄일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경매로 넘어가면 크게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고려해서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느냐? 크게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만 이십 세 이상 내국인이면서 아파트, 빌라, 주택 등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어, 본인 명의거나 공동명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요. 거주하고 있지 않아도 되고요. 전세나 월세, 임대를 주고 있는 부동산도 후순위 담보대출 대상이 됩니다. 주부나 무직자 등 소득증명이 어려운 경우 혹은 신용부채나 연체 내역이 있어도 비교적 후순위 담보대출은 자유롭게 진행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출을 어디서 받아야 할까요? 후순위 담보대출은 시중은행, 이금융권, 대부업체, 피투피 대부업체에서 모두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금융사마다 금리, 대출 조건 등이 다른데요. 당연히 시중은행은 엘티브이를 정부 규제에 따라서 대출을 해주게 되고요. 그래도 나머지 세 군데보다는 금리가 낮은 편입니다. 한도가 낮은 대신 금리도 적죠. 지역별 엘티브이가 후순위 담보대출을 가장 어렵게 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시중은행에서 후순위 담보대출을 받으려면 엘티브이를 먼저 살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금융권 같은 경우 LTV 팔십오에서 구십구 퍼센트까지 후순위 담보대출을 해줍니다. 금리는 중저금리이지만 한도가 높은 것이 특징이고요. 다만 임대사업자가 등록되어 있다면 후순위 담보대출이 불가능합니다. 대부업체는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LTV 한도 내에서 대출이 진행이 되고요. 중고금리, 높은 한도가 특징입니다. 고금리로 빌려주기 때문에 금리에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피투피 대부업체는 일반 대부업체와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초기에 취급 수수료를 받고 금리를 대부업체보다 낮게 책정을 하죠. 그래서 중저금리, 높은 한도의 특징을 보입니다. 이 취급 수수료가 초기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취급 수수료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업체를 선택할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도가 많이 필요 없다, 나는 저금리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시중은행 먼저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는 무조건 대출 한도가 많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이자만 상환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금융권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부업체는 업체마다 취급하는 물건이나 금리가 달라서 딱 잘라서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고금리지만 취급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단기 대출을 이용하려고 한다면 대부업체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피투피 대부업체는 초기 수수료 때문에 초기 비용이 많지만 이자가 대부업체보다 적기 때문에 장기 대출을 하시는 분들은 피투피 업체가 유리하겠습니다. 고금리 시대이니만큼 조금이나마 자금 조달 계획을 잘 세우고 대출 계획도 적절히 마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후순위 담보대출을 이용해서 기존 대출을 대환할 수도 있고 자금도 조달할 수가 있으니까요. 후순위 담보대출 백 퍼센트 활용 방법 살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후순위 담보대출 현명하게 잘 활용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